아, 안녕하십니까. 서종범 목사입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 그 천년왕국론에 대해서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고 그리고 또 조직신학 중에서 종말론을 연구할 때 이 천년왕국이라는 이 주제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사실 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내용이 굉장히 좀 복잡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두 시간에 걸쳐서, 이 시간이 정확하게 얼만큼 이게 나누어질지 모르겠지만 두 시간에 걸쳐서 이 천년왕국이 어떠한 것이고 어떠한 각각의 천년왕국에 대한 이해들이 있는지 논쟁들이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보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입장에서 성경을 봐야 되는지까지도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면, 화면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년왕국 논쟁 정리라고 되어 있죠. 천년왕국에 대한 다양한 이해 있는데, 사실 이 천년왕국이라는 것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육 절에 나와 있는 그 내용입니다. 그 가운데 가장 핵심되는 말씀이라고 한다면 이십 장 사 절 말씀인데요. 마지막 부분을 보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성도들이 이 지상에서 또는 어떠한 공간에서 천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어떤 나라가 만들어진다라는 그 개념을 이해하는 것인데, 아, 이, 이 내용을 이해함에 있어서 다양한 네 가지의 견해들이 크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동일한 성경 구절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는데 어떻게 이렇게 네 가지가 서로 다른 네 가지의 아, 이견들이 발생을 하게 된 것일까? 아, 왜냐하면은 아, 두 가지의 서로 다, 다른 논쟁점 때문에 아, 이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아, 이런 분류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천년왕국에 대한 아, 네 가지의 서로 다른 견해가 발생하는 가장 큰 두 개의 논쟁점은, 첫 번째는 이 천년왕국의 장소, 공간에 관한 아, 문제입니다. 아, 그래서 천년왕국이 어디에서 발생을 하느냐라는 것이 첫 번째 논쟁점이고, 두 번째는 시간, 시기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냐라는 이런 해석에 따라 나눠지게 되는 것이죠. 아, 천년왕국에 대한 논쟁점 첫 번째 문제는 이 천년왕국의 장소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기 전에 이 천년왕국이라고 불리는 이 황금시대가 아, 지상에 있느냐 지상에 없느냐에 대한 아, 아, 답이, 이해가 서로 다른 것이죠. 그래서 이 지상에 천년왕국이 없다라는 입장을 무천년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상에, 지상에 천년왕국이 있다라는 입장을 전천년설 그리고 후천년설, 이 두 가지의 입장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무천년설이라고 하는 것은 없을 무자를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데, 아, 이 말은 아, 천년왕국 자체를 부인하고 천년왕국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말이 아니라 이 지상에서, 이 지상에서 천년왕국이 없지만 천상에서는 천년왕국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밀한 말로 이 말은, 아, 이 이론은 천상천년왕국설이라는 말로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밑에 표를 보시면 천년왕국은 장소에 따라 이렇게 나누어진다. 그래서 무천년설은 천산왕국이, 천산, 천년왕국이 어디에 있다? 천상에 있다라는 입장이고, 아, 전천년설과 후천년설은 천년왕국이 어디에 있다? 아, 지상에 있다라는 그런 입장을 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천년왕국에 대한 논쟁점 두 번째는요, 바로 천년왕국의 시기 문제입니다. 이 천년왕국이 언제 일어나게 되느냐, 어느 시점에서 일어나게 되느냐에 따라서 또 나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준점이 있는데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천년왕국이 있다라는 입장이 후천년설의 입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후에 천년왕국이 있다라는 입장이 전천년설의 입장입니다. 자, 보세요. 어, 시간의 흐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있어요. 재림하는 그 시점이 있겠죠. 이 재림 전에 천년왕국이 있다라는 입장이 예, 후천년설의 입장이고, 예수님의 재림이 있습니다. 재림 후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라는 입장이 전천년설의 입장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천년설은요, 또다시 두 가지의 아, 학설로 나뉘게 되는데, 하나는 아, 역사적 전천년설이고 또 하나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입니다. 그럼 이 분류는 어떻게 나누어지게 되느냐? 그 예수님의 재림이 어, 칠 년 대환란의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에 따라서 나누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칠 년 대환란 전에 있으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칠 년 대환란 뒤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으면 역사적 전천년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전체 이 천년왕국설에 대한 아, 이론들을 한번 한눈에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이 있죠. 몇 가지 기준들. 예, 천년왕국의 장소의 문제, 천년왕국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이제 유천년설, 이거는 이제 지상천년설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무천년설, 이건 이제 하늘에서, 천상에서 천년왕국이 있다라는 그런 입장이고요. 천년왕국의 시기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시점으로 놓고 보았을 때 예수님의 재림 전에 있느냐, 아니면 예수님의 재림 후에 있느냐. 그래서 전천년설, 전천년설은 예수님의 재림이 있고 그 다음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라는 입장이고요. 후천년설, 후천년설은 예수, 천년왕국이 이 지상 가운데 있다가 예수님의 재림이 최종적으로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 전천년설은 또 다시 두 개의 이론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하나는 역사적 전천년설입니다. 역사적 전천년설은 칠 년 대환란 후에 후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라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이제 천년왕국이 일어나는 거, 일어나게 되는 거죠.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어, 예수님의 공중재림 후에 칠 년 대환란이 있고 예수님이 지상재림한 후에 그 다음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입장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각각의 입장이 어떠한 입장인지 그 내용을 설명하고, 이 각각의 입장에서 어, 요한계시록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사적 전천년설입니다. 어, 역사적 전천년설을 한 문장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 역사적 전천년설은 교회의 환란 이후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으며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에 지상의 문자적인 천년왕국이 있다라는 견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역사적 전천년설은 아, 예수님의 재림은 교회의 환란 후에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밑에 보시면은 이 교회 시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 시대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아, 어느 시점에서 어, 칠 년 동안 대환란이 있게 되고 그때 끝날 때쯤에 예수님의 재림이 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을 하실 때 뭐가 일어납니까? 신자의 부활이 일어나게 되고요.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이 지상에 문자적인 천년왕국이 있으며 이 천년왕국 기간 동안에 사탄은 무저갱에 감금되며 그리스도는 성도들과 함께 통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의 말씀이 이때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천년왕국의 끝에 사탄이 잠시 무저갱에서 풀려나 반역을 꾀하다가 최후의 멸망을 당하게 되고, 또한 천년왕국 끝에 불신자들이 부활을 하여 결국에는 이때 백보좌 심판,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되고, 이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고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펼쳐지게 되는 것이 바로 역사적 전천년설의 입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역사적 전천년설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을 어떻게 이해를 할까요? 아, 역사적 전천년설은 아, 이 말씀이 시간적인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 여러분 이, 이, 이 단락에 어떠한 내용이 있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지금 살펴봤던 말씀이기도 한데요. 예, 흰 말을 탄 자가 아, 땅에서 올라온 짐승과 아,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을 이제 입에서 나온 칼로 없애버리는 그 최후의 전쟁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을 말하며 아, 그리스도는 재림 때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멸망시킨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십 장 일 절로 삼 절 제가 한번 말씀을 같이 볼게요. 이십 장 일 절로 삼 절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예, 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사탄을 결박하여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감금, 잠시만요. 감금하고 만국을 미혹, 미혹하지 못하게 하는 장면이다. 이것은 사탄의 멸망 단계 중 일 단계에 해당된다라는 어, 내용입니다. 아, 세 번째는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로 육 절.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예. 자, 이 말씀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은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 그리스도가 천년 동안 지상에서 성도들과 함께 통치하는 것. 이때 천년 동안 그리스도의 통치에 참여할 사람들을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이 첫째 부활을 그리스도의 재림 때의 신자의 육체적인 부활로 해석한다. 역사적 전천년설은 두 개의 분리된 육체의 부활, 신자의 부활과 불신자의 부활이 있다고 주장한다. 아까 우리가 그림을 보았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신자의 부활이 있고 또 이 지상 천, 천년왕국이 막바지 마지막 때 이 불신자의 부활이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죠. 그 이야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있다라고 주장을 한다. 네 번째, 이십 장 칠 절로 십 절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아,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자, 이 말씀은 천년왕국의 끝에 일어날 이 사탄의 최후의 반역과 사탄에 대한 최후의 멸망을 보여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프를 보면 이렇죠. 예, 요 시점입니다. 사탄이 완전히 예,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 상황을 묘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 일 절로 사 절은 천년왕국이 끝난 이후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 일 절로 사 절이죠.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 이러라. 자, 이럼으로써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이 시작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이제 역사적 전천년설의 입장입니다. 사실 이 안에도 두 개의 그런 이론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 이것까지는 다루진 않겠지만 이 천년왕국이 정말로 문자적으로 천년이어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과 또 하나는 아니다, 반드시 천년은 아니어도 된다라는 입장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사실 이 역사적 전천년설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좀 친근한 입장입니다. 왜냐하면은 아, 한국 장로교의 맨 처음에 신학을 정리했던 이 박형룡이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 목사님이 취한 입장이 바로 이 역사적 전천년설이에요. 사실 이 대다수의 그런 장로교나 이 개혁주의의 입장은 무천년의 입장을 오늘날 취하고 있는데, 아, 이분은 자기가 받았던 영향을 받았던 뭐 레이놀스 선교사님이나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그런 정황들, 그, 그 당시에 뭐 세대주의나 그리고 또 뭐 근본주의의 영향을 그런, 어, 속에서 어떠한 것을 취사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그때 이 역사적 전천년설을, 어, 입장으로, 어, 자기가 세웠고 그것이 이제 한국교회 장로교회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의 입장이 공식적인 입장이 이 역사적 전천년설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강도사 고시마를 볼 때만 하더라도 어, 외울 때 이거를 외워야 됐어요. 역사적 전천년의 입장에서 어, 시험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역사적 전천년설이라는 게 있고요. 자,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입니다. 자, 교회의 환란 이전에 성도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공중재림이 있으며 칠 년 뒤에 그리스도가 성도들과 함께 지상재림을 하여 문자적인 천년왕국을 이룬다라는 것이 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입니다. 사실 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의 입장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요한계시록을 이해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다면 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어떠한 입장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교회의 환란 전에 예수님의 공중재림이 있으며 예수님의 공중재림 때 휴거가 일어난다라는 입장입니다. 먼저 이렇게 좀 보면은, 자, 아, 교회 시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가다가 어떠한 한 시점에 예수님께서 공중재림을 하시게 되는 거죠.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신자의 부활, 소위 휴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잘 믿는 신실한 사람들이 그냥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늘 나팔 소리가 들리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 땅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칠 년 대환란이 일어난다라는 입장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공중재림 후 칠 년 동안 공중에서는 아, 그리스도와 교회의 혼인잔치가 있고 지상에서는 칠 년 동안 대환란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칠 년 대환란을 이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었을 때 후반부 삼 년 반 동안 적그리스도가 등장을 하며 이 기간에 이스라엘 민족의 국가적인 회심과 대규모의 세계 복음화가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요 기간 동안이죠. 요 기간 동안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이스라엘이 국가적인 회심이 일어나는 시기라는 거죠. 어, 하늘에서는 어, 혼인잔치가 있고 땅에서는 지상 대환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의 공중재림 이후 칠 년 뒤에 예수님의 지상재림이 있으며 이때 칠 년 환란 기간에 죽은 신자들이 예, 부활을 한다. 예, 칠 년 대환란이 끝나면 예수님께서 지상의 재림을 하시게 되고 이때 신자들이 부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그리고 예수님의 지상 재림 후에 천년왕국이라는 황금시대, 이 문자적인 천년왕국이죠. 이 황금시대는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한 것을 문자적으로 성취해주는 시기이다. 그래서 어, 어, 그리고 이 천년왕국의 기간에 사탄은 결박되어 무저갱에 갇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세대주의는 인류의 역사를 일곱 세대로 나눕니다. 일곱 세대로 나누고 각각 달라요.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방법이나 이방인들, 우리, 우리 교회가 구원을 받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다른 해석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천년왕국의 끝에 사탄의 일시적인 해방과 반역이 있으며 사탄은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며 불신자는 이때 부활하여 최후의 심판을 받는다. 예, 여기죠. 예. 어떤 시점에서 잠깐 논리, 놓이지만 아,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고 어, 불신자는 부활해서 불신자가 부활을 해서 최후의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천년왕국이 끝나고 새하늘과 새 땅의 영원한 세상이 시작된다. 예, 영원한 세상. 어, 영원한 세상은 천국과 지옥으로 또 나누어지죠. 지옥도 어떻게 보면 영원한 세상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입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전천년설들은 시간적인 흐름대로 성경을 이해를 합니다. 자, 십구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 예, 흰 말탄 자가 이제 전쟁을 하는 그 부분이죠. 아, 그리스도의 재림을 말한다. 그리스도는 재림 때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멸망시킨다. 예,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이 정치적인 그런 세력과 아, 그리고 땅에서 올라온 짐승, 종교적인 세력을 아, 이제 멸망시켜 버리는 것이죠. 이십 장 일 절로 삼 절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사탄을 결박하여 천년 동안 무저갱에, 무저갱에 감금하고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는 장면이다. 자, 이것은 사탄의 멸망 중 일 단계에 해당한다. 세 번째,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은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 그리스도가 천년 동안 지상에서 통치하는 것을 말한다. 여기까지는 역사적 전천년설과 같지만 다른 점은 세대주의의 천년 왕국은 이스라엘 국가 중심이다. 아, 그리스도의 천년 동안의 지상, 아, 동안의 지상에서의 통치는 구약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한 것의 성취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장 칠 절로 십 절은 천년 왕국의 끝에 일어날 아, 사탄의 최후의 반역과 사탄에 대한 최후의 멸망을 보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 일 절로 사 절은 천년 왕국이 끝난 이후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역사적 전천년설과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굉장히 비슷한 부분도 있고 다른 점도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후천년설입니다. 예수님이 지상에서 황금시대인 천년왕국의 끝에 재림하신다라는 입장이 후천년설입니다.
자, 후천년설이 주장하는 종말의 시간표 첫 번째는요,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세계가 복음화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교회 시대가 이렇게 있죠. 근데 복음이 열방에 퍼져나가게 되면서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예, 세계 복음화가 성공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계 복음화의 성공으로 지상의 천년 왕국이 도래하고 이 황금 시대 동안 평화와 공의와 경제적인 번영이 이루어진다. 이 지상에서 정말 아름다운 통치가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천년왕국 끝에 그리스도가 재림을 하는 거예요. 천년왕국 끝에 사탄이 잠시 석방되어 다시 공, 교회를 공격하는 일이 있을 것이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사탄의 세력은 완전히 멸망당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네 번째, 예수님이 가시적으로 육체적으로 영광스럽게 재림하신 후에 신자와 불신자 모두 육체적 부활과 최후의 심판이 있고, 불신자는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것이고 신자들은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된다. 자, 한 번 재림이에요. 이 재림을 통해서 신자가 부활을 하게 되고 불신자가 부활을 하게 되는 거죠. 심판의 부활과 생명의 부활로 각각 부활을 하게 돼서 신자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되고 불신자는 예, 천국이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지옥. 지옥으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 것이 이제 후천년설이 주장하는 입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후천년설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마찬가지로 이 후천년설도 어, 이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의 이 순서를 시간적인 순서로 이해를 합니다. 십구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은 그리스도의 재림이 아니라 교회의 복음 전파의 승리를 말한다. 세계 복음화가 된다라는 의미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전투가 아, 예수님이 재림해서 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아, 정말 공격적인 이 선교 정책을 통해서 열방의 복음이 전화, 전파됨으로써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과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이렇게 밀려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장 일 절로 삼 절은 사탄의 결박과 천년 동안의 무저갱 감금은 예수님의 초림 때 일어난 일이고, 사탄의 결박은 사탄이 완전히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만국을 미혹하지 못할 정도로 결박을 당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사탄이 결박당하여 무저갱에 던져졌다는 것은 사탄이 불못에 던져졌다는 것과는 다른 개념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초림을 통해서 어, 사탄이 치명적인 어, 손상을 입게 되고 우리를 미혹하지 못할 정도가 되었지만 완전히 죽은 건 아니죠. 완전히 죽는 시점은 또 이후에 나옵니다. 근데 이 기간 동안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서 세계 복음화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의 두 종류의 부활에 대해 첫째 부활은 전천년설처럼 성도들의 육체적인 부활이 아니라 부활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죽음에서 생명으로 변화된 중생을 의미하는 영적 부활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 예, 요때입니다. 요때. 요때는 첫째 부활이라고는 했지만 사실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부활이 아니라 중생한 것, 회심한 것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십 장 칠 절로 십 절은 예수님의 재림 때 일어날 사탄의 최후의 심판을 의미한다. 예수님의 재림 때 사탄은 최후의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진다. 그리고 다섯 번째, 예수님의 재림 때 최후 심판을 받고 불신자들은 영원한 불못으로, 그리고 신자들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프를 다시 보시면 이런, 이거죠. 예. 사탄이 예수님의 초림을 통해서 예, 결박당한 상태로 있지만 완전히 죽은 상태는 아닙니다. 언제 완전히 죽습니까? 이때 완전히 죽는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이 교회 시대를 통해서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되고 복음화가 성공하는 어떠한 시점에서 이 지상의 천년왕국이 일어나게 되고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고 신자의 부활과 불신자의 부활, 이 최후의 심판을 통해서 어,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과 어, 지옥으로 가게 되는, 그리고 사탄도 이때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후천년설의 입장입니다. 사실 어, 이 후천년설은 아, 구 프린스턴 신학자들도 이 입장을 가지고 있었어요. 뭐 찰스 하지나 그리고 비비 워필드 같은 사람들도 이 입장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어, 조나단 에드워드, 에드, 에드워즈도 이 입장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해요. 예. 어, 사실은 이 후천년설도 두 가지의 입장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하나는 신학적인 후천년설이 있고 또 하나는 진화론적 후천년설이 있는데, 신학적인 후천년설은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이 복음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 복음화가 완전히 이루어진 이때에 어, 천년왕국이 일어난다라는 입장이고, 어, 진화론적 후천년설은 사실은 이제 약간 이제 자유주의적인 그런 어, 어, 사상이 들어와서 진화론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교육이나 인간의 교육이나 개정된 법률과 그리고 사회개혁을 통해서 어떠한 한 시점에서 유토피아 같은 그런 나라가 이 지상에 일어나게 되고 그때를 천년왕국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르죠. 이 신학적 어, 후천년설은 세계 복음화를 통해서 천년왕국이 일어난다. 그리고 어, 이 진화론적 후천년설은 어, 이 복음화가 아니라 아, 인간의 어떠한 교육과 사회적인 질서와 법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인간이 교육을 통해서 계몽이 돼서 정말 모두가 아름다운 나라를 꿈꿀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후천년설이 결정적으로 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게 바로 이제 그 일, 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인간에 대한 낙관적인 생각들을 버리게 되죠. 아, 그렇구나. 인간은 그렇게 될 수 없구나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후천년설까지의 내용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그럼 잠깐 쉬었다가 이제 두 번째 강의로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